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?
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. 축복을 받죠. 그러면 과거의 것은 잊어야 되나 안 잊어야 되나? 잊어야 되는데 섭이 남아있어요. 섭. 그래서 교통사고로 탁 당해가지고요, 손이 팔이 뚝 떨어졌어. 근데 이 팔이 막 뛰어다녀요. 그래서 그런 소리 들었죠? 다리를 잘렸는데 다리가 막 뛰어요. 벌떡벌떡 뛰어다녀. 그 왜 그러냐면 그 섭이 있어, 거기에. 예, 알겠죠? 여러분 낙지를 탁 잘랐잖아. 그럼 낙지 발이 막 움직여. 그게 움직이던 습관이 있어서 그래. 낙지 내와는 이미 단절됐어. 중추신경이 마비돼 버린 거야. 다리가 잘렸으니까. 근데 낙지가 막 움직여 안 움직여? 그거는 뭐예요? 섭이야. 섭. 알겠죠? 의지가 아니야. 축복을 받으면 모든 죄업은 소멸된 거야. 그런데 그 섭이 있어가지고 생각할 뿐이지 거기에는 사실 아무 관련이 없어. 다 소멸됐어요. 여러분 축복받으면 그런 거는 과거의 모든 업장은 없다고 보면 돼요. 오히려 백궁 가는 그 프로세스만, 이 프로세스만 딱 남아있는 거예요. 여러분 딱 돌아가 봐요. 최근에 돌아간 사람 있죠? 우리 이분의 아버지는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죠?
20년, 25년, 30년, 40년, 40, 30.
20년 됐어요. 인간으로 와 있다고. 이 집안에 태어났어. 그죠? 그러니까 아버지 이름을 대봐요. 천사님, 우리 아버지가 백궁 갔습니까?
천사님, 우리 아버지가 백구에 가셨습니까?
무슨 백궁을 가요? 안 갔죠? 힘 좀 세게 줘봐.
예.
천사님, 저희 아버지가 백궁 갔습니까?
천사님, 저희 아버지가 백구에 가셨습니까?
백궁 갔어요? 안 갔죠? 그런데 황교안
한교.
중앙당 고문님이, 국가혁명당 황교안 고문님이
천사님, 황교안 국가혁명당 고문님이 백구에 가셨습니까?
백궁 갔습니까? 이거 뗄 수 있는 사람 있을까? 뗄 수 있는 사람 없죠? 황교안 고문은 백궁을 갔어요. 이제 차이가 있죠? 자, 천사님, 황교안 고문님 아버지가 백궁 갔습니까?
이 백구에 가셨습니까?
아버지도 돌아갔겠죠? 백궁에 어떻게 백궁을 가? 안 갔죠? 나를 만나지 않은 자가 백궁을 갔다. 거짓말이에요. 그런 일은 존재하지가 않아. 여러분이 떼보면 알아. 맞죠? 그러니까 백궁 가는 거 틀림없죠? 근데 이런 게 있어요. 내가 돌아가신 지가 2달 됐다. 근데 인간으로 태어난 사람이 있고 안 난 사람이 있어. 그럼 안 난 사람은 바로 백궁을 보낼 수가 있어. 우리 할머니가 돌아가시니까 한 석 달 됐는데 좀 봐주실래요? 그럼 내가 봐줘. 그럼 이게 안 가고 인간도 안 왔어 아직. 그럼 이 집안에 손이 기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. 위에서 재판은 인간으로 들어가, 너가 들어가고 싶은 가족한테 들어가라. 이게 결정난 자야. 없으니까 마냥 기다려. 몇 년이고. 그런 사람도 있어요. 그런 사람 내가 백궁 가라. 그럼 그날부로 가버려. 발령이 나버려. 알겠죠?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. 알겠죠? 이제 봤죠? 간 사람 안 간 사람 차이가 나죠? 확실히 다르다는 걸 알아야 돼. 알겠죠? 그럼 우리가 백궁 맹패를 했다. 그러면 이분의 아버지 맹패, 백궁 맹패 했나? 했죠? 했지만 이 아버님이 돌아가야 백궁을 가는 거야. 지금 20대 청년으로 있는데 갈 수가 없어. 그러나 이미 맹패는 해놨잖아. 그자는 미래 백궁 티켓이 주어진 거야. 알겠죠?
허경영 대통령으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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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으로!